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십팔 분, 한국은 두 시간 빨리 한 시 십팔 분, 여기는 라오스 비엔티엔입니다. 지금 우리 또 라이스가요, 세상에 아보카도 따르, 아보카도 따고 있어요. 세상에 차가 두 대 있는데 뭐들이 이렇게 큰 차를 몰고 와요? 예, 지금 아보카도가 떨어지면요, 어, 깨져요. 어, 깨졌어요, 이렇게. 어, 라이스가 깨진 건 안 가져가네요. 왜 그런가? 예, 보세요. 예, 그래서 제가, 와, 어, 와, 두 개나 떨어졌어. 와, <laughs> 나이스 마치 머리, 머리 맞을까봐 무서워갖고. 이 아보카도 있잖아요. 어, 제가 한번 다리 맞았는데 엄청 아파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보카도가 이거 엄청 단단하잖아요. 많이 땄네. 열네 개나 땄네 벌써. 예, 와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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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줌마 발에 떨어졌어요. 왜? 예, 열두 개. 야, 라이스 악발이죠. 내가 라이스 아보카도 주워가라고 이거 아까 빵 라이스 여기 빵 나눠주고 봉지 제가 안 버리고 갖고 왔죠. 예, 우리 이런 아줌마요. 아니, 아보카도가 맛있는 거예요? 저는 별로던데. 제가 방금 이거 따봤어요. 아, 팔 엄청 아파요. 왜냐면 이게, 이게 전선 있는 그, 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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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라이스 여기 있잖아, 여기. 라이스 여기 있네. 이야, 라이스 선수다, 선수. 선수야, 선수. 와! 와! <laughs> 아줌마 봐봐. 맞을까봐 무서워서. 예. 아니, 무슨 아보카도를 저렇게 좋아할까? 와, 와, 와! <laughs> 저거 맞으면 엄청 아픈데. 예, 저희 집은요, 여기가, 어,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 어, 자비사 주지고 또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인데요. 예, 저희는 그 어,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팔다리가 없는 고아원 두 군데, 그 다음에 지체부서 한 군데 이렇게 돕고 있어요. 어, 여기가요, 라오스 센터예요. 저희 집은 삼백 평인데, 어, 이렇게 아보카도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망고나무도 있고, 예, 망고나무가 많아요. 이 망고나무가 엄청 크죠. 예, 망고나무 엄청 커요. 예. 예, 여기는 이제 한국에서요, 그 구호물품 온 거예요. 집에서 혹시 안 쓰는 물건 있으면요, 평택까지만 보내준 평택에서요, 어, 배 싣고 십팔 일 딱 걸리면 라오스에 도착해요. 네. 집 엄청 크죠? 네, 그래서 저희 아줌마가 있어야 돼, 청소하려면요. 예, 이것도 망고나무예요. 예, 망고나무고, 자, 라오스는 결혼을 바깥에서기 때문에요. 예, 이 집이, 이 집은 엄청 큰 집이에요. 예, 이제 여기서 바베큐를 하고요. 여기 우리 한국의 엘지 세탁기요. 예. 여기 바로 가면요. 예, 이렇게 한국에 이제 우리 이강범 사장이 보내준 물건이요. 네, 바로 이렇게 화장실 샤워실 있어요. 라오스 오시면요. 아, 뭐 온다고 막 오십 불, 백 불씩 주고 호텔에서 자요. 지금 라오스 완전 가을이에요. 어, 저 우리 이렇게 우리 닭 있다. 우리 아줌마가 닭을 두 마리 키더라고요. 요 밑에서 주무세요. 텐트 치고요. 예. 얼마나 시원한데요. 제가 그 경기도 광주 있을 때요, 한 육 개월간 그 텐트 생활한 적이 있었어요. 비가 오잖아요. 엄청 시원해요. 우리 집에 제가 정말 신기한 게 이게 선인장인데요. 엄청 오래됐는가 봐요, 선인장. 야, 선인장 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거 뭐 물도 줄 필요도 없고 지가 알아서 이렇게 자라네요. 예, 지가 알아서, 지가 한, 제가 이 집에 산 지가 삼 년 됐는데요. 어, 여기서 이렇게 주무시라고요. 예, 여기서 주무시고요. 예, 수도도 이렇게 밖에 다 나와 있어요. 여기가 방이 총 다섯 개 있는데요. 아, 아줌마가 하나 쓰고 또 제가 하나 쓰고 세 개가 비어 있어요. 예.
ป้าพวกใหญ่นี่ ลูกสองป้าลูกสอง
예, 오늘 전기세가 나와, 아니 수도세가 나왔는데요. 예, 수도세가 예, 오만 삼천칠백구십육 킵이요. 그러니까 만 킵에 칠백 원이에요. 오칠에 삼십오, 사천 원 나왔어요. 엄청 싸게 나왔죠? 예, 저희 집에 이렇게 부처님, 한국에서 오신 부처님이 이렇게 계시니까 참고해야 돼요. 예, 또 부처님 보고 도망가지 말고요. 예, 저희 어머니, 저희 아버지요. 저희 사십 대인데 사진이 다 바랬네요. 이 부처님 제주에서 정말 많이 도와준 우리 김소연 보살님이 보내준 부처님. 이 부처님 이제 영암이 고향이신 분이 또 부처님 주셨어요. 예, 라이스 밥 안 먹고 왔을까봐 이거 아침에 산 바게트빵 줬는데 배부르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픈 사람들 무료로 뜸 떠주려고요. 이렇게 한국에서 쑥을 가져다가 음, 다 만들었지. 우리 아줌마가 두 분께서 예, 몇, 몇, 몇 백 박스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요. 예, 대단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돈이 없는 사람들은요, 음, 무료로 치료해 줘요. 예, 무료로요. 예. 어, 오늘 지금 비가 온다고 그래서 라이스한테 어, 비 안 오면 오라고 했는데 어, 라이스가 고집이 세요. 예. 이야, 라이스 보세요. 벌써요. 세 봉지나 땄어요. 예. 야, 세상에 그 많은 아보카도 다 땄네요. 라이스 여기 있는데 이건 왜 안 따요? 여기 라이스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라이스 여기 봐봐요. 여기 오케이 여기. 예. 어 그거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어, 어. 봐봐, 따기 쉬운 걸 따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왜? 스톱, 스톱, 라이스. 스톱. 깨진다. 여기다가 하야 안 깨져요. 어, 어 더워라. 라이스 잠깐.
엄마.
헌. 아, 더워요, 더워요, 오늘. 지금 라오스가요, 유월에서 시월이, 아! 안 깨졌다. 다행이다. 유월에서 시월이요. 그, 계속 비가 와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야 돼요. 오늘은 오, 엄청 좋네요. 일기예보가 수시로 바뀌어. 오늘요 계속 비 온다고 그랬어요. 비 안 와요. 어, 비 안 와요. 오늘 라오스가 하늘이니까 나이스는 안, 어, 라이스는 안 거예요. 비가 오늘 안 온다는 걸. 왜냐면 라오스 사람이니까요. 저는 이렇게 자전거도 두 대 있으니까요. 어, 자전거 빌려 타셔도 돼요. 오토바이는 위험해요. 왜 위험하냐면요, 보험을 안 들었어요, 오토바이들이. 그래서 사고 나면 진짜 큰일 나요. 보상을 못 받아요. 왜냐면 라오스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요. 와, 라이스 선수다, 선수. 와, 그만 아보카도를 라이스가 다 땄네요. 예. 다 땄어요. 이제 없어요. 예, 오늘만 해도 벌써 라이스 세 봉지나 땄어요. 봐봐요, 라이스 선수예요. 따다닥 하면 떨어져요. 라이스 이제 그만 따요. 없어요. 뽀미, 뽀미. 라이스 뽀미. 뽀미. <laughs> 뽀미는 없다는 뜻인데 라이스 봐요. 미 글자는 있다고. 욕심이 많아요, 우리 라이스가. 생각해봐요. 한국의 어떤 아줌마가 이렇게 과일을 많이 따겠어요. 미, 미, 미. 이제 저 나무를 확 잘라버린대. 빨리 차에다 대요, 라이스 비와. 라이스 차에다 대요. 아니야, 차에다 내놓으라고. 어. 가가가 들어줄게. 무거워. 허, 일로와, 라이스. 네. 왜 그러냐면요, 갑자기 소나기가 오기 때문에 차에 내놔야 돼요. 이거 비 맞으면 썩잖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라이스 일로와. 내줄게. 우와, 많이 땄다, 라이스.
많아요.
많아요, 많아.
감사합니다.
예. 지금 한국에서요, 그, 얼마나 시원해, 여기는요. 봐봐, 여기 이렇게 뜨거운데. 시원해, 여기는요. 라이스, 라이스! 들어가서 손 씻어요. 들어가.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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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씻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손 씻어요. 더운데. 들어가요. 예. 라이스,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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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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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오, 뭐 뺐냥?
에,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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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뽀빼냥, 뭐 뽀빼냥이요. 라이스 들어가요. 라이스! 들어가, 들어가, 손 씻자.
아니, 아니.
어. 손 씻어요. 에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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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이!
ค่อยก็ลงนะสิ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예, 지금 우리 아줌마 라이스 하고 나면 이렇게 고생해야 돼요. 그 지금 기부가 안 들어와 가지고요. 라이스랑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그 다음에 팔다리 없는 고아원 두 군데 지체부를 가야 되는데 돈이 와야 사죠. 귤이랑 우유랑 빵이랑. 그래서 뭐 돈이 안 들어오면 한국에 가야 돼요. 왜냐면 한국에 또 돈을 벌러요. 예, 왜냐면 라오스에 이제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 한국인들이 쑥뜸 뜨러 안 와요. 그러니까 제가 힘들죠. 왜냐면 저 이제 쑥뜸 뜨고 이름을 줘서 돈을 만드는데요. 라이스 바게트빵 먹어요. 바게트빵 맛있어요. 쌤날. 예. 하여튼 좀 기부 좀 해주세요. 기부 좀 해주고요. 또 그 지금 뭐 곧 있으면 사십만 명 보는데요. 사람들이 라이스 사람들이 있잖아요. 기부를 너무 안 해요. 그리고 구독자도 천사백 명밖에 안 되고요. 라이스 여기 코, 여기 고무줄 풀려야죠.
บ่มีอันนี้เถอะ
아니요, 이거.
หู แล้ว อะไร
음, 어, 알아요? 글지 알지. 라이스 한번 보여주려고요. 바게트 빵 안에 열어봐요.
ข้าวจีปาเต้
아, 오케이. 열어봐요.
먹어?
어.
먹어요?
이렇게 맛있어요. 이 안에다가.
네, 맛있어요.
예.
네.
쌤날 라이스.
หลายๆอันนี้เรา ซื้อ
봐봐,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맛있어요. 예, 봐봐요, 내용물. 라이스 먹어요. 라이스 내가 과일 주스 해줄게요. 과일 주스. 과일 주스. 아, 시청해서 고맙고요. 뭔 일이 안 되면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연락 주세요. 힘내세요. 화이팅.